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50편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시편 50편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시편 50편 14절 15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배의 핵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축복해 주시고 또 준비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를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런 살아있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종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말씀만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는 과연 어떤 예배일까요? 하나님께서 수가성의 여인에게 예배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은 성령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심히 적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는 어떤 것입니까? 진리는 말씀이요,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배는 예수님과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알아야 하고 그 사역을 믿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해 드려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예배라는 것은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약시대 이후에만 가능했던 것은 아닙니다. 창세기 3장 이후에 예수님을 통한 영원한 속죄에 대해서 수많은 모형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들은 여러 가지 짐승들을 제물로 드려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를 대신해서 죽임을 당한 제물로 인해서 내 죄를 용서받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이 모든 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핵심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그것들은 감사로 드려져야 했고 신실하게 드려져야 했으며 믿음으로 드려져야 했습니다. 이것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의 핵심입니다. 시편 기자는 어떻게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오늘 이 아삽이라는 사람은 시편 50편을 노래하면서 가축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 가지 열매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는 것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는 감사가 예배의 핵심입니다. 몸보다 중요한 것이 마음이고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주님께 대한 감사입니다. 감사가 없는 제물, 감사가 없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에 무엇을 배울까, 무엇을 얻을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감사할까 하는 생각입니다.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내가 받은 은혜는 쉽게 잊어버립니다. 반면에 내가 누구에게 베푼 것이나 또 섭섭했던 경험들은 오래도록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누구에게 무엇을 감사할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감사가 있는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좋은 마음을 만들어준다는 이야기죠. 감사가 있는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감사가 있는 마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의 마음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 중에서 가장 귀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귀중한 것. 나에게 가장 귀중한 것은 내 생명입니다. 내 생명이 끊어지면은 내 꿈도 끝나고 내가 추구하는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리기 때문입니다. 어떤 위대한 일을 하든지 숨이 멈추면은 모든 것이 스탑되어 버립니다. 생명이 없으면 내 생애가 없습니다. 그러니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런데 나에게 이 생명을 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 나의 구세주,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로마서 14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나의 마지막은 영원한 지옥의 형벌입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것은 너무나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래서 나의 첫 번째 감사 제목은 나를 지옥에서 건져주신 예수님입니다. 내가 구원받고 보니까 거기에 목사님도 있고 집사님도 있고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나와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나니까 형제요 자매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관계가 예수님 때문에 맺어진 관계들입니다. 내가 구원받고 보니까 내 교회가 있었습니다. 내가 섬길 수 있는 교회, 내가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교회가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 교회 안에 서로 사랑하고 함께 섬기는 성도들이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마다 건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물질의 필요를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수 있었던 그 시간들을 감사했습니다. 이 모든 감사 제목들은 오늘 갑자기 생긴 것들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나와 함께 존재해온 것들입니다. 다만 어떤 것들은 잊고 살았고 어떤 것들은 무시하고 살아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마다 감사할 제목들을 생각하고 그 감사하는 마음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신실함이 예배의 핵심입니다. 예배는 일회성이 아닙니다. 예배는 영원토록 계속되어야 합니다. 내 상태가 어떠하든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중단될 수 없습니다. 예배가 계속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신실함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예배를 드리는 신실함이 예배의 핵심입니다. 시편 50편 14절 말씀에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많은 약속들을 합니다. 내 소원을 갚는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을 신실하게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약속이 나의 잘못된 습관을 고치는 것일 수도 있고 내 삶의 새로운 습관을 약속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나의 어떤 부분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약속한 것도 있고 교사나 상담자나 사역자로 헌신한 경우도 있습니다. 사역을 위해서 물질을 드리겠다고 한 그런 약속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약속이든지 하나님 앞에 서원을 드렸다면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는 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이러한 약속들을 신실하게 지킴으로 하나님 앞에 진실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약속을 하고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속이는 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을 했으면 반드시 실행하는 신실함이 예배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나는 그분을 섬기는 자녀로서 끝까지 충성하는 그런 예배자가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믿음이 예배의 핵심입니다. 예배하는 자에게 반드시 필요한 또 한 가지가 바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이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줄 믿는다면 하나님을 간절히 부를 것이고 또 하나님을 부르면은 응답하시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시편 50편 15절 말씀에 보면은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주 간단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간단한 말씀 속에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환난이 없는 사람이 없죠. 어려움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어려움 중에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신다 그렇게 말씀을 했죠. 위급한 상황이 왔을 때에 누구를 부르는 것이 당연할까요? 나를 위급한 상황에서 건져줄 수 있는 사람을 부르는 것이 당연한 조치일 것입니다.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 나를 건져줄 능력이 있는 사람, 나를 구해줄 마음이 있는 사람을 불러야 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어려움 중에 있을 때에 증명이 됩니다.
진정한 믿음은 환난 중에 있을 때 나타납니다. 환난이 찾아올 때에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실 사랑도 있고 능력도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을 부르며 도움을 구하는 것이 예배의 핵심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서 나를 환난 중에서 건지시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문제는 내게 닥치는 환난을 어떤 시각에서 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감옥에 갇힌 것을 억울하다 하지 아니했고 누구도 원망하지 아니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했는데 생명이 위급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절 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을 명하여 돌쳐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하나님께서 장막을 치라 하는 곳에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서 장막을 쳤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장막을 친 곳은 언뜻 보기에 파멸로 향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앞에는 건널 수 없는 바다가 가로막고 뒤에는 추격해오는 적을 피할 수 없는 최악의 장소였습니다. 이곳으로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특수한 상황으로 인도하셨을 때 그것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막다른 곳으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지금 어떤 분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아시는 어떤 이유 때문에 그 곤경에 처하도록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곤경에서 건져주실 계획까지 세워놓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곤경에 처하게 하신 그분이 또한 그 곤경에서 구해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 곧 믿음입니다. 성경에는 아무 잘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따르려고 애쓰다가 어려움에 부딪힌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꿈을 자랑하던 이 요셉은, 하나님께 받은 꿈을 자랑하던 요셉은 형들에게 붙잡혀서 애굽의 노예로 끌려가서 온갖 고초를 겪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마치 그의 인생이 끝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감옥에서 건져 주셨을 뿐만 아니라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통해서 야곱의 모든 식솔들이, 심지어 야곱을 팔아버린 그 형제들까지 흉년에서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사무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은 특별한 잘못이 없이 사울의 군대에게 추격당해서 죽을 고비를 많이 넘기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했고 믿음으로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왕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종교개혁을 꿈꾸던 선한 왕 히스기야는 앗수르 군대의 침략을 받고 백성들이 멸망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은 앗수르 군대를 물리쳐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명령으로 갈릴리 바다를 건너다가 폭풍과 파도가 몰아치는 그런 바다에서 공포로 가득한 밤을 보냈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전파해서 영혼을 살리려 했던 사도들은 채찍질을 당하고 고난을 겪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에게도 이해하기 힘든 고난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런 고난에 대해서 교훈을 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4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연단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열심히 기도하고 헌신했는데 고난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놀라지 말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더 강하게 연단하셔서 결국은 영광스러운 승리를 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사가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에게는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집어삼키려고 기회를 엿보는 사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지만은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긴 것처럼 너희도 이 모든 환난을 이겨낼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삶에 문제와 고통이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때로는 이런 문제와 고통이 너무 심해서 견디기 어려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곤경에 처했을 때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신다는 사실을 상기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의 삶이 항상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 당시에는 어렵고 고통스럽고 피곤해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지켜보셨고 걸음마다 인도해 주셨고 피할 길을 주셨던 주님이셨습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고난을 알고 계십니다. 축복 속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의 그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감사함이 넘치게 하십니다. 어떤 상황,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자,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예배하는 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서 새 길을 열어주시고 최종적인 승리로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함으로 나아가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도전합니다. 믿음은 선택입니다. 감사도 선택입니다. 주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도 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감사의 계절에 하나님께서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가 어떤 것인지, 내가 받은 축복들이 어떤 것인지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 감사로 해서 기쁨이 넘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가 넘치는지요. 먼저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섬길 수 있는 교회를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고 우리 가정이 또 평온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가 헐벗지 아니하고 굶주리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그 모든 것들로 풍족하게 누리며 살 수 있게 해주셨던 그 놀라우신 은혜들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또 건강하게 믿음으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간 동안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의 감사의 제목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돌려드리는 그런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